도시 공간을 거주하고 도시 공간을 이용하고 있지만 사실은 단순히 만들어진 공간을 이용하는 주체가 아니라 내가 도시 공간을 생산하고 도시 공간을 결정하고 전유할 수 있는 시민으로서의 권리가 도시의 권리이지 않을까.
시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지속가능한 도시란 무엇인가요?
네. 음, 우선은 우리가 도시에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고, 사실은 우리가 도시에서 태어나고 도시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그러한 세대들도 있을 텐데요. 도시의 역사는 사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 고대 도시국가들이 있긴 했지만 사실 뭐 십팔 세기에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산업혁명 이후에 도시의 인구가 집중되면서 도시의 기반시설이라든가 도시계획들이 마련되고 거주민들의 안녕과 복지를 위한 다양한 이제 시설들이 만들어지고 그곳에 그 유럽의 도시들이 만들어졌는데요. 한국에서의 도시야 그것보다 훨씬 더 역사가 짧은데요. 그 근 백 년 정도 우리의 도시, 우리나라의 같은 경우는 도시의 역사를 갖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냥 도시에서 그냥 일상을 살고 있는데 이 도시가 지속 가능한가라고 하는 물음 참 어색하잖아요. 그런데 도시에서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많은 불편을 느끼죠. 숨쉬기도 불편하고 걷기에도 불편하고 주거의 공간들도 뭔가 불만족스럽고 이러한 도시에 대한 마-, 다양한 문제의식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의식에 접근하는 방법, 그 물음표가 우리의 도시는 지속가능한가라고 하는 물음과 연결되는 것 같아요. 어, 저의 지속가능한 도시에 대한 개념의 설명에 앞서서 우리 에스디지에서 지속가능 도시를 규정하고 있는 지속가능 에스디지 십일 번의 목표가 있는데요. 그 십일 번에서는 그 지속가능한 목표 중 하나인 도시와 이제 거주지 조성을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도시와 거주지를 포용적이고 안전하며 회복력 있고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는데, 그 세부 내용들을 보면 우선은 주거와 그 공공서비스에 대한 시민의 접근들을 얘기하고 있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지속 가능한 교통, 그, 그래서 누구나 적정 가격으로 접근이 용이하고 이용이 편리한 부분, 그리고 주거지나 이런 것들을 만들 때 그 참여하고 통합적이고 그다음 지속 가능한 계획과 관리 역량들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도시에 살고 있는 빈민층이나 취약계층에 대한 보호, 그리고 도시 생활에서 필요한 물이라든가 자원의 접근성, 뭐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지속 가능한 도시라고 하면 그냥 저는 내 아이가 살 수 있는 도시? 이게 지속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그 지속 가능한 도시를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한편으로 우리 지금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 서울이든 대전이든 광주든 우리 아이에게 지금 살고 있는 도시의 모습을 그대로 물려주는 것에 동의하고 어, 반갑게 할 수 있을 것인가. 뭐 우리 그 지금 청년 세대들이 헬조선을 얘기하는 것들이 단순히 국가적 문제가 아니라 내, 나의 삶터의 문제들도, 그래서 청년의 주거 문제들도 연결, 많이 연결되어 있는, 있고, 그리고 지속 가능한 도시라고 한다고 하면 나의 다음 세대가 지금의 내가 살고 있는 이 도시에서 살만한가? 그렇다고 하면 지속 가능하겠지만 지금 그 물음에 대해서 시원하게 답을 하기 어렵다라고 하면 그냥 도시라고 하는 게 공간이라고 하는 특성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그리고 삶의 공간으로서의 도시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지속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 의미들을 그 연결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실장님이 생각하시기에 광주는 지속 가능한 도시인가요?
음. 음, 여러 가지 측면에서 광주의 지속 가능성은 아까 너무 추상적으로 말씀드렸는데요. 뭐 사회적이고 경제적이고 뭐 물리적이고 뭐 이런 이야, 그 도시에 대한 다양한 해석 그 접근 방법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우선 물리적이나 자원적인 특성에서 광주를 보면 광주는 사실은 광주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그 시군 단위에 사실은 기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물도 광주, 우리가 광주 가정에서 광주 시민들이 사용하는 수돗물, 그 멀리 주암호나 아니면 화순에 있는 동복호에서 공급받고 있고요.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 영광이나 아니면 타 지역의 그 발전소에서 공급을 받고 있죠. 그리고 광주에 불어오는 뭐 바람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사실은 물리적인 여러 가지 조건들을 봤을 때도 사실은 그 주변에 농촌 지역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광주에서 숨을 쉴 수 있는 환경이 되어 있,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 사회적으로 우리가 그러면 평등하고 공평한 도시인가, 다양한 공공적 서비스에 접근 가능한가, 누구나 그 집 밖에 나와서 집 안에 있는 살림살이, 집 안의 규모 이런 것들은 다 다를 수 있지만 집 밖을 나왔을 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공공적 서비스나 이런 것들은 누구에게나 다 공평한지, 단순한 예를 들었을 때 우리 그 대중교통 수송 분담률, 분담률보다 자가용에 따른 수송 분담률이 높은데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그, 그렇게 자가용을 선호하는 이유는 자가용을 이용하고 이용할 때 사용되는 도로의 기반, 들은 훨씬 더 편리한데 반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건 되게 불편하거든요. 사실은 시내버스 안에서 타서 그 경험을 해보면 그 시내버스 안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노인이거나 청소년들, 그래서 어, 중간층은 대부분 자동차를 이용하고 있는 이러한 도시에서 사회적인 그 공공서비스의 불평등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회적인 거나 물리적인 측면에 봐서도 사실은 지속 가능하다라고 장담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또 한편 우리 광주의 뭐 많은 시민들이 매일매일 숨쉬는 그, 그 미세먼지라든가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이 도시의 이협, 열섬 현상이나 이런 환경적인 부분들만 봤어, 봐도 점점 그 속도들이 빨라지고 점점 더 그 환경적인 문제들의 그 심화가 이루어진다라고 보여집니다.
도시에 대한 권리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도시에 대한 권리는 그 육십팔 년 앙리 르페브르라고 하는 사회 철학자가 그 도시에 대한 권리를 얘기했는데요. 그 당시 뭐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유럽에서 도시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게 그 자본으로 그 사고 팔 수 있을 정도의 뭐 상품이라고 하는 개념들이 컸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도시를 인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앙리 르페브르는 도시에 대한 권리를 얘기하면서 도시가 상품이 아니라 작품이 되어야 된다. 도시민들이 함께 만드는 작품으로서의 도시. 그럼 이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뭐 시민에 대한 참여라든가 아니면 공간에 대해서 전유, 시민이 해석하고 시민이 그 필요에 따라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규정돼서 기계적으로 이 용도로 규정됐으니 이 목적으로만 쓰여지는 게 아니라 그 공간을 이용하는 시민이 주체가 돼서 그 공간을 새로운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전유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 여러 권리들이 있는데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그 도시를 함께 만들고 활용하자는 의미에서 시장 상품이 아닌 예술 작품으로서의 시민의 권리, 그러니까 도시에 접근할 수 있는 그 시민의 권리를 그렇게 얘기했고요. 또 하나는 도시 생활과 관련해서 도시 공간을 생산하, 생산하고 도시를 정의할 수 있는 권리로 얘기했고요. 그리고 도시 그 공간의 생산을 둘러싼 의사결정 참여권, 아, 그리고 서로 다를 수 있는 권리. 그 우리 도시 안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양하고 너와 내가 다르다, 나와 타자가 다르다라는 것들을 인정할 수 있는 권리. 그래서 그 다양한 계층에 따라서 다양한 욕구들이 도시 공간 안에서 그 수용되고 포용될 수 있는 이런 부분들도 얘기했고요. 또 하나는 그 육십팔 년에 이걸 얘기를 했는데 우리의 지금 상황과 비추어 봐도 어, 비슷할 것 같은데요. 외국 국적의 거주자의 권리도 보장하는 도시 거주자로서의 권리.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이주 노동자들, 그렇지만 이 공간에서 함께 살고 있는 이들의 권리들도 인정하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러한 권리들을 그 르페브르가 얘기하면서 사실은 우리는 도시라고 하는 게 누가 만들어주면 사실 이용하는 주체로서의 시민이라고 하는 인식들이 그 최근까지도 계속 되어 왔었는데요. 한 이천 년대 정도부터 한국에서도 도시에 대한 권리가 그 서로 공유되고 이야기되고 학습되기도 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과정에서 도시 공간을 거주하고 도시 공간을 그 이용하고 있지만 사실은 단순히 만들어진 공간을 이용하는 주체가 아니라 내가 도시 공간을 생산하고 도시 공간을 결정하고 어, 그리고 전유할 수 있는 시민으로서의 권리가 도시의 권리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포용도시는 어떠한 모습인가요?
음, 그 우리 사회에서는 어, 우리 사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실은 도시의 성장이라든가 국가의 성장, 경제적인 성장을 목적으로 사실은 빠-, 빠르게 달려오면서 사실 낙수 효과라고 하는, 그래서 주-, 사회적 약자나 아니면 그 불평등에 대해서 사실은 인정하고 그 떨어지는 물이 너에게도 영향을 미칠 거야. 조금만 기다려. 사실 그러면서 사실은 사회적으로 배제되어 왔던 많은 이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이들까지, 이러한 이들을 함께 포용해서 우리가 함께 나가자라고 하는 의미에서 포용도시나 포용국가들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그 이천십육 년 해비타트 회의가 있었는데요. 그곳에서 어, 으뜸 구호라고 할 수 있는 게 한 사람도 뒤처지지 않도록 하겠다. 그래서 과거에 배제되거나 한쪽으로 사실은 밀어놨던 낙수, 낙수 효과에 기다려 라고 얘기했던 이 사람들을 뒤처지지 않도록 함께 끌고 나가겠다라고 하는 포용도시의 그 발표들이 있었는데요. 문재인 정부에서도 포용국가라고 하는 부분들을 선언했어요. 그래서 포용국가, 뭐 전략회의, 뭐 이런 것들도 문재인 정부에서 했는데요. 문재인 정부에서 얘기했던 포용국가는, 어, 복지적 측면 이 강한, 그래서 사회적 약자, 소수자, 그 다음에 뭐 장애인, 노인, 아동에 대한, 어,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다 그 함께 잘 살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뭐 문재인 케어의 확장의 개념으로서도 뭐 이야기가 되고 있는 반면에 포용도시에는 여러 가지 측면을 같이 얘기할 수 있는데요. 어, 포용도시는 가치와 절차와 과정, 그리고 공간과 시설의 측면에서 구분할 수 있는데, 이 가치라고 하는 거는 문재인 정부에서 얘기하는 포용국가의 개념하고 비슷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소외되어 왔던 사람들을 포함해서 모두를 위한 도시를 만들겠다. 아무도 도시의, 도시의 뭐 정책이나 도시의 활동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뒤처지지 않고 함께 끌어안고 함께 배제되는 이들이 없도록 그 도시를 만들어 가겠다라고 하는 가치적인 측면과 함께 절차와 과정이라는 측면에서 포용도시는 그 이 도시 정책을 결정하는 과정에 누구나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시민 참여가 보장되고 시민의 결정권, 도시에 대한 결정권들을 시민에게 줄 수 있는 그 주겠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공간과 시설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포용도시는 모두가 평등하게 그 공공 인프라를 누리고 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지향한다라고 하는 측면입니다. 그래서 어, 소외된 계층을 통해 그 계층을 포함해서 모두를 위한 도시, 그리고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참여하는 도시, 그리고 공공서비스에 모두가 접근 가능한 도시, 이런 부분들이 포용도시의 개념으로 보여, 보여집니다. 하나의 사례로 서울의 포용도시 정책을 얘기해주면 좀 더 구체적으로 보일 것 같은데요. 그 포용도시를 지향하고 있는 서울의 정책에서는 포용도시 정책 사업이 있는데요. 노동자들의 권리 존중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노동을 존중하는 행정이라든가 뭐 생활임금제를 도입하거나 정규직을 전환하는 이런 것들도 사실은 우리가 도시라고 하면 공간만이 아니라 사회적, 경제적, 문화적, 물리적, 환경적 뭐 다양한 측면에서 도시를 함께 보는 개념이, 개념이 포용도시에는 다 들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노동자의 권리뿐만 아니라 뭐 복지 사각지대를 포용하고 시민 누구나 건강할 수 있는 권리, 이것도 포용도시 정책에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뭐 아까 얘기했던 뭐 시민 참여라든가 그 도시민들의 삶의 일자리, 뭐 먹거리라고도 얘기하는 이러한 사회적 경제뿐만이 아니라 문화예술 부분들까지도 그 서울의 포용도시 정책에는 그 항목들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럼 광주의 포용도시 정책은 어떤가요?
광주의 포용도시 정책이 있나요? 그러니까 서울은 서울시 자체가 포용도시 선언도 하고 포용도시 정책을 꾸준하게 만들어 가고 있어요. 그런, 그런 것에 비하면 광주는 사실 뭐 광주형 일자리라든가 생활형 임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실 많은 것들을 새롭게 그리고 시작을 많이 했지만 사실 이 도시민의 삶 전체를 설계하고 기획하고 보, 그, 그 체계화시키는 부분들은 아직은 좀 미흡한 것 같습니다. 도시 공간을 계획을 하면 그것에 따라서 이용하는 주체였어요. 그런데 이천 년 십이월에 결정된 폐선부지 푸른길 공원은 시민들이 오랫동안 도시의 공간을 공원으로 만들어 달라고 요구했던 국내에서 시민 참여 도시계획 결정의 첫 사례로서 참여라고 하는 부분의 의미가 있는데요.